안녕하세요. 맥가이버TV입니다. 전 시간에는 제가 CO2 용접기의 그 사용 설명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아크 용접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아크 용접기는 그 가격이 싸다 보니까 웬만한 분들이 거의 이제 대중적으로 이제 가지고 계시는데, 아크 용접기 종류가 사실은 굉장히 많아요. 많고, 구매자들로 하여금 좀 정신이 산만할 정도로 종류가 많기도 하지만, 성능들이 판매할 때는 아주 좋다라고 어떤 어떤 점이 좋다라고 많이들 광고해서 막상 사보면은 실질적으로 써보면 그렇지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저도 지금까지 아크 용접기는 뭐 몇 대인 정도도 모를 정도로 많이 교체도 하고 가지고도 있지만은 사실 그래요. 지금 여기 인버터 형식도 있고 인버터 형식 아닌 것들도 있지만은 그렇다고 완전 깡통 용접기는 아니고 인버터 중에서도 이제 초소형으로 만든 거 그 차이점인데, 아크 용접기에 잘 모르고 아 내가 좀 내구성이 좀 높게 오래 쓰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간단합니다. 제가 경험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용접기가 너무 심플하고 가볍고 작은 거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 용접기 자체가 원래 용접을 할 때 열을 많이 발생하거든요. 열을 많이 발생하는데 용접기가 그만큼 크기가 작으면 그 열 발산을 제대로 못해요. 열 발산을 못하기 때문에 수명이 짧아지고, 그리고 용접기는 우리가 왜 흔히 그 용접봉을 갖다가 용접을 할 때 많은 경험들 하셨을 거예요. 자, 용접봉을 갖다 모재에다가 용접을 하려고 딱 대니까 자꾸 들러붙어. 그래서 용접 전압을 더 올리면은 들러붙는 건 덜 들러붙는데 너무 또 전압이 세갖고 쇠가 너무 과도하게 녹는 경우, 그런 경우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그리고 아, 좀 얇은 거를 때우고 싶은데 이 전압을 낮추니까 자꾸 자석처럼 들러붙고 막 짜증나고, 그렇다고 전압을 올리면은 들러붙는 건 덜한데 갑자기 뻥 하고 빵꾸가 나고, 그런 걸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자, 이게 220A짜리고 얘는 200A라고 사실 나온 건데 실제 200A가 안 돼요, 얘는. 그리고 이거는 완전히 신사이즈로 초소형 경량화로 해서 나오기는 뭐 200이라고 써져 있어요. 200이라고 써져 있었는데 제가 솔직히 경험담을 말씀드릴게요. 이 용접기는 제가 맨 처음에 신품을 사와가지고 딱 맨 처음에 용접을 한 순간에 놀랬어요. 야, 세상에 이런 용접기도 나왔구나. 이렇게 좋은 용접기가 다 있네? 내가 이걸 진작 사서 썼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 초도전류가 너무 잘 나오는 거예요. 대자마자 전혀 안 녹아요. 자기가 세팅한 그 값에 전압에 진짜 용접봉이 하나도 안 달라붙고 처음부터 스무스하게 용접이 너무 잘 되는 거여서 야, 이거 진짜 경이롭다 생각했는데, 그 꿈이 오래 못 갔어요. 어느 정도, 그 어느 정도라는 거는 그냥 불과 한두 시간 정도밖에 안 되는 그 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이후부터는 그게 아니더라고요. 일반 용접기랑 똑같이 달라붙고 열은 열대로 엄청나게 많이 받고, 그래서 현재 이 용접기는 아예 쓰지도 않습니다. 지금 이거는 아예 쓰지도 않아요. 장식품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이 두 가지 용접기를 봤을 때, 자, 크기를 한번 봐보세요. 크기를. 얘는 200A라고 표기는 되어 있지만 실제적인 내용상 그 매뉴얼을 보면 사실 200A가 안 나와요. 그 여기 보시면은 표기가 되어 있는데 그 사용률이라는 게 있어요. 사용률. 사용률에 따라서 내가 50% 사용이냐 60%냐 100%냐에 따라서 전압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암페어 수가. 그러면은 50% 사용률에는 190A 전류를 많이, 전압을 많이 놓고 쓸 수 있어요. 대신에 열이 금방 발생하기 때문에 그만큼 시간이 짧아지겠죠. 그러면은 전압을 낮춰 쓰게 되면 시간은 더 길어져요. 길어지지만 전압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효율성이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용접기는 220A라고 돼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저는 사용을 이거밖에 안 합니다. 얘네들은 다 안 써요. 쓸 수가 없어요. 쓸 때마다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아예 안 써요. 그냥 일회성으로 그냥 새 거 사갖고 한 번씩 쓰고 안 쓰는 거예요. 현장에 갔는데 깜빡하고 용접기를 안 가지고 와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한 번 현장에 쓰려고 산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 용접기는 일단 크기가 벌써 크잖아요. 그만큼 열을 덜 받아요. 열 효율이 그만큼 높아요. 높고, 아, 내가 용접기에 대해 잘 모르겠다. 근데 아, 그 용접기 필요하다 싶으면은 무조건 큰 걸 사세요. 큰 걸 사고 암페어 수가 높은 걸 사세요. 그래야 용접할 때 스트레스 안 받고 용접기 수명도 길고 오래 쓸 수 있어요. 이런 용접기들은 사실 정신건강에 해로워요. 용접하다 스트레스 받아갖고 수명 1, 2년 단축돼요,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사지 마시고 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큰 걸 사세요. 큰 걸. 크고 암페어 수가 높은 걸 사세요. 그러면 이게 정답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용접기가 지금 이게 종류를 만약에 이렇게 고른다 치면은, 자, 용접봉이 아크 용접기는 용접봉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CO2랑 달라요. CO2랑 다르기 때문에 용접봉을 그 모재의 특성에 맞춰 쓰셔야 돼요. 자, 요거는 가늘죠. 요게 스텐 용접봉이에요. 스텐 용접봉 이제 가는 거고, 자, 요것도 스텐 용접봉이에요. 모든 용접봉 보시면 여기 다 번호가 써 있어요. 여기 308이라고 써 있고, 자, 이거는 철용인데 CR봉이에요. CR봉. 여기 보면 26013이라고 돼 있죠. 이건 고단봉이에요. 고단봉은 여기 7로 시작돼요. 얘는 6으로 시작되죠. 이건 CR봉 2.6파이짜리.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자, 여러분 이것도 용접봉이에요. 지금 우리가 흔히 쓰는 용접봉이 이거고, 굵기라든지 이거는 길이가 700mm예요. 자, 두 배, 거의 두 배죠.
이거는 2.6mm인데 얘는 5mm예요. 5mm. 실질적으로 이렇게 단면을 이렇게 딱 재봐도 딱 두 배 나와요. 근데 굵기로 봤을 때는 두 배가 아니죠. 엄청 굵어요. 이거는 LC봉이라 가지고 이 용접봉은 어느 용접기에 써야 되냐면은 일반 이런 용접기에다가 만약에 이걸 걸어 쓰잖아요. 그냥 얘 바로 보내야 돼요. 못 써요. 고철장으로 보내야 돼요. 이런 일반 5kg에는 당연히 안 되고 7.5kg에도 이 5mm 용접봉을 쓰게 되면 한 2, 3분이면은 거의 용접기 타버려요. 보내버려야 돼요. 이 용접봉을 어디에 쓰는 거냐면 우리가 이제 요즘 다 인버터 용접기를 쓰잖아요. 인버터 말고 그냥 기계식 재래식 용접기, 그것도 15kV 암페어짜리 이상급, 15kV 이상급, 얘가 9kV 암페어거든요. 15kV 암페어 그 이상급에 써야 되는데 15kV짜리도 이 용접봉을 만약에 걸어서 쓰게 되면요, 인입선까지 다 열을 받아요. 풀로 계속 사용하면. 그래서 배선을 굉장히 굵은 걸 써줘야 되고 중간에 한 번씩 쉬어야 돼요. 그리고 이 용접봉은 고단봉 70대랑 7016이나 그런 거 마찬가지로 이렇게 용접을 하다가 첫 스타트에는 여기 그 용접 쇠가 나와 있기 때문에 잘 스타트가 돼요. 되는데 딱 끊어지고 중간에서 다시 때우려고 그러면 흑연 피복이 밖으로 나와 있고 용접봉이 밖으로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일고 때려도 안 돼요. 벤치 갖다 끝에를 까야 돼요. 다시 이렇게 까주고서 다시 또 용접을 해야 돼요. 그런 굉장히 불편함이 있어요. 근데 이런 걸 왜 쓰냐? 사실 요즘은 안 써요. 이걸 누가 써요, 이거를. 이거 무기지. 그냥 여러분들 보여드리려는 거예요. 제가 건축일을 할 때 지금으로부터 16년, 6, 7년 전, 그 전 얘기예요. 그때 당시에 썼던 거예요, 이게. 그때 당시에. CO2 용접기가 있기 전에. 근데 요즘은 CO2로 다 때우기 때문에 이런 거 무기 같은 거, 막대기 같은 용접봉 이런 거 안 써요. 근데 이런 것도 있다. 예전에 이걸 썼었다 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게 이 CR봉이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CR-13 CR봉. 이거는 인장 강도가 SS400 정도, 그냥 우리가 남아 떡철이라고 말하는 거 있죠. 그런 걸 때울 때 쓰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 탄성 성분이 강한 거, 예를 들어서 뭐 S45C나 그 이상급, 물론 하이스나 뭐 이런 것들, SK11 이런 건 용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건 용접 자체가 안 되는 거고, 그나마 용접이 될 수 있는 거, 표면 열처리강, 그 하독스까지는 제가 알기로는 용접이 가능하고 그 이상은 용접이 안 되기 때문에 뭐든지 홀 가공을 해서 이제 결합을 하는 방식을 쓰고 있어요. 하이스 같은 거, SK11 같은 거는 다 이제 그렇게 쓰고, 뭐 물론 하이스도 종류가 또 여러 가지고 SK11 그런 것도 그 하나의 종류에 불과한 거지 그것도 종류가 또 여러 가지예요. 그런 건 너무 탄성이 너무 강한 거기 때문에 용접 자체가 안 돼요. 용접 설령해도 쇳물이 녹긴 녹았어도 슬쩍만 건드리면 바로 거기가 탁 터져버려요. 그냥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건 용접이 안 된다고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건데, 스댄 용접, 아까 지금 제가 전 시간에 그 CO2 용접기도 이제 설명드릴 때 마찬가지로 아크 용접기도 스댄 용접봉 갖고 철이 용접이 돼요. 그리고 일반 CR 철 용접봉 갖고 스댄도 용접은 돼요. 용접은 됩니다. 되는데, 자, 아크 용접기와 CO2 용접기의 장단점을 따진다면 아크 용접기가 CO2보다 장점이 딱 한 가지 있어요. 그 한 가지가 뭐냐면, 이제 우리가 밖에 야외에서 이제 예를 들어 용접을 해요. 야외에서 용접을 하는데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많이 부는데 야외에서 이제 용접을 해요. 그러면은 아크 용접기는 바람이 아무리 많이 불어도 용접이 무조건 돼요. 왜? 가스가 들어가지 않고 그냥 이 자체만으로도 용접이 되니까. 가스가 필요 없이 용접이 되니까. 근데 CO2 용접기는 바람이 불면 안 돼요. 토치에서 탄산가스가 계속 나와서 용접 부위를 이렇게 불어넣어 줘야 되는데, 바람이 불면 그 탄산가스가 그냥 도착하기 전에 다 날아가 버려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우리가 CO2 용접기로 용접한 거 보면은 그 벌집 모양으로 용접 비드 자리에 구멍이 뻥뻥뻥뻥 뚫린 거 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게 왜 생긴 거냐면 가스가 없는 상태에서 용접을 했거나 아니면 가스가 나오는데 그 순간 바람이 불어서 탄산가스가 그 용접쇠가 녹는 그 지점까지 도달하기 전에 이미 날아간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게 기포가 발생을 해요. 그러면 불량 용접이 되는 거예요, 그게. 그렇기 때문에 CO2 용접은 절대 바람이 있는 곳, 바람이 부는 곳, 아니면 덥다고 선풍기도 절대 틀면 안 돼요. CO2 용접기는. 더우면 더운 대로 꾹꾹 참고 용접을 해야 돼요, CO2는. 근데 아크는 선풍기 틀어놓고 용접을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전체적인 용접 시간이라든가 효율성으로 봤을 때는 아크하고 CO2하고는 거의 3배에서 4배 차이가 나요. 용접봉만 안 갈아 끼우는 것만으로도 벌써 시간 차이가 나는데, 용접 속도, 용접쇠가 녹는 그 속도 자체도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왜? 용량 차이가 엄청나게 나니까. 지금 요 빨간색 용접기가 220A인데 지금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용접기는 750A예요. 그러면은 벌써 3배가 넘죠. 3배가 넘는 속도로 쇳물을 녹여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도 벌써 3배 차이 나요. 거기다 용접봉은 안 갈죠. 그럼 4배예요. 예, 그렇게 속도가 더 빨라요, 일이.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다 거의 다 CO2 용접기를 쓰는데, 이 CO2 용접기는 삼상 전기를 쓰기 때문에 가정에 220V 전기는 쓰질 못하기 때문에 그 전기가 동력이 없으면 쓰지 못하지만 아크는 다 220V로 대부분 나오기 때문에 가정에서 손쉽게 쓸 수 있고 가격도 싸고 또 탄산가스통 같은 액화통을 따로 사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주로 이제 많이 쓰시는 거죠. 근데 이 탄산가스나 이런 통 종류가 사실은 좀 비싸요. 지금 저거 보통 20만원 이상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새거 가격이. 저희는 지금 기존에 예전에 갖고 있던 거라 예전 가격하고 지금 거 가격은, 예전 가격은 알고 있지만 지금 가격을 몰라갖고 이제 새거 가격은 제가 말씀 못 드리겠고, 자, 그러면 일단 용접봉 종류는 일단은 뭐 스텐, 그리고 주물용, 그리고 고장력봉이라 갖고 탄성이 높은 거, 그리고 SS400 같은 일반 철을 때울 수 있는 그런 용접봉, 그리고 파이수는 그 모재에 따라서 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내가 몇 미리 철판을 때울 거냐, 모재가 몇 미리냐에 따라서 맞춰서 쓰시면 되고, 그리고 그 전압 양도 이렇게 보시면은 다이얼이 하나예요. 그냥 뭐 두 개, 세 개도 없어요. 그냥 하나로 그냥 실험 삼아 딱 때우고, 아, 전기가 높다 싶으면 약간 왼쪽으로 돌려서 좀 낮추시면 되고, 전기가 약하다 그럼 약간 위로 올려서 쓰시면 되고, 그리고 그 용접기가 맨 처음에 이렇게 그 딱 대면 달라붙잖아요. 이게 용접봉이 이제 모지에 달라붙잖아요. 그 달라붙는 거를 제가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달라붙는 게 사실 초보자들이 굉장히 힘들어해요. 그리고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자, 전류를, 자, 제가 한번 대볼게요. 지금 이런 현상은 전압이 낮은 거예요. 전압이 낮아갖고 제대로 못 녹이는 거예요. 그러면 전압을 좀 올려요. 자, 용접봉을 맨 처음에 용접을 하게 될 때 만약에 자꾸 달라붙으면 계속 그렇게 반복하지 마세요. 그럼 스트레스 받아요. 계속 달라붙어요, 어차피. 그러지 말고 훌치세요. 그냥 한번. 자, 옆에를 한번 훌쳐요, 이렇게. 이렇게 훌쳐 열받았을 때 그때 이제 떼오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맨 처음에 달라붙는 걸 갖다가 이 끝에 열이 식은 다음에 하면은 계속 달라붙는 현상이 발생을 해요. 그렇다고 전압을 올리면은 너무 또 전류가 전압이 세고, 그럴 때는 맨 처음부터 이렇게 대지 마시고, 잘 될 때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제품을 때우기 위한 모재가 주변에 손상이 가면 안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안 좋은 철을 그 옆에다 놓으세요. 그 옆에다 놓으시고, 이게 안 좋은 철이고 이게 내가 때워야 될 철이면은 같이 이제 어스가 연결된 부위에다 이렇게 놓으시고 그냥 훌쳐 가지고 열을 받게 하는 모재로 쓰세요. 이걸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 바로 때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이거를 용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용접 비드가 CO2하고의 차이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홀다선이 요런 부위가 육각렌치 볼트 같은 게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돼요. 그럼 바닥에 놓으면 이게 쇼트가 나거든요. 제가 사실 아크 용접은 옛날에나 하고 지금 거의 CO2를 쓰다 보니까 아크 용접은 그렇게 잘하는 프로 수준은 아니에요. 그리고 똥이 확실하게 안 띄어져요. 지금 CO2하고는 완전히 틀려요. 그리고 이게 금방 떼온 거를 띄다가 이게 눈에 튀면 큰일 나요. 이게 달라붙거든요. 그러면 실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외지간하면 식은 다음에 띄시는 걸 권장해 드려요. 식은 다음에. 그리고 이게 잘 안 떨어져요. CO2하고는 완전 차이가 많아요. 이야, 이거 무슨, 와, 용접을 이렇게 못할 수 있나? 용접 진짜 못했죠. 야, 안 되겠다, 이거. 이거 너무 오래간만에 해봐. 명예회복을 위해서 제가 다시 모재를 갖고 와서 다시 떼어보겠습니다.
자, 요게 지금 아크로 떼온 거거든요. 비드를 자세히, 표면을 자세히 보시면 이게 아크로 떼온 것과 아까 CO2로 떼온 거하고 면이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면 차이가 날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면 차이가 나죠. 이거는 아크. 근데 아크 용접이 더 어려워요, CO2보다. 더군다나 저희 같은 경우는 거의 기계 제작을 하기 때문에 아크로 기계 용접을 하질 않아요. CO2로 항상 하고, 아크는 언제 쓰냐면은 건축일 할 때 그 빔 설치하고 위에 시험관 같은 거 모야 떼올 때, 그럴 때만 아크 용접기를 쓰거든요. 그 아크 용접기는 거의 쓰질 않아요. 빔 용접할 때, 그 시험강 떼올 때 외에는. 그래서 그 아크 용접 진짜 잘 하시는 분들은 거의 뭐 예술적으로 진짜 잘 하시는 분들은 잘해요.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아크 용접이 사실 더 어려워요. 어려운데 아크 용접 진짜 기가 막히게 절묘하게 잘 하시는 분이 CO2 용접을 시켜보면 또 못해요. 희한하게. 저희도 현장에서 이렇게 그 진짜 한 분이 아크 용접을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해요. 제가 놀랄 정도로. 그 CO2 용접기를 한번 용접해보라니까 못 하시더라고요. 그게 장단점이 있긴 있나 봐요. 그래서 일단은 아크 용접기가 CO2보다는 제 개인적인 판단에는 용접은 좀 힘들고 인장력은 CO2부터 떨어지고, 장점은 바람이 불어도 용접이 가능하고 용접기 가격이 싸고 누구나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다는 거. 근데 대신에 안전장구는 꼭 착용하시고, 제가 예전에 어렸을 때 처음 용접 시작했던 게 중학교 3학년 때인데 경운기 차축을 떼운다고 그때 경운기 차축을 떼어갖고 그 어린 나이에 중학교 3학년 때예요, 정확하게. 경운기 차축을 떼어가지고 다른 차축으로 교환한 적이 있어요, 제가 아크 용접기로. 그때 못 모르고 면이 없으니까 그것도 밤에 뱁새 눈을 뜨면서 이렇게 용접을 했어요, 어설프게. 그날 저 황천길 가는 줄 알았습니다. 몇 시간 동안 뱁새 눈을 뜨고선 아크 용접을 지졌기 때문에 진짜 저승사자가 데리러 오는 줄 알았어요. 그 뒤로부터는 이게 빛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그때 절실하게 진짜 깨닫고, 진짜 면 없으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용접을 안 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이게 아크 용접기는 단점이 태그 작업을 할 때 CO2는 내가 생각을 하고 생각이 이제 다 끝나고 준비 자세가 됐으면은 눈을 감으면서 방아쇠를 당기면 되는데, 이 아크 용접기는 그게 안 돼요. 이거 대서 이제 때워야지 때워야지 하면은 내가 눈을 감기도 전에 이게 먼저 닿아요, 항상. 그러다 보면 빛을 한번 봐요. 한번 빛 봤네. 또 때우다 보면 또 그래. 두 번째 봤네. 이걸 쉬게 돼요. 이게 나중에 100번째네 이렇게 돼버려요. 그럼 결국은 그날은 우리가 일명 흔히 얘기하는 아다리가 걸려요. 근데 그 아다리 안 걸려보신 분들은 몰라요. 제가 옛날에는 진짜 하루에 1년에 한 태그 용접, 그러니까 풀 용접할 때는 안 그래요. 풀 용접할 때는 아예 면을 쓰고 하니까. 옛날에 이런 그 면이 이렇게 그 자동면이 아니고 예전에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막는 거였었으니까. 그때 당시에는 그래서 진짜 1년에 한 몇 번씩 걸렸었거든요. 그러면 그 걸리는 날마다 이제 저승사자가 데리러 왔었고, 진짜 뭐 새벽에 뭐 병원에 가기도 그렇고 그냥 꾹꾹 참아가면서 그냥 밤을 지새고 그랬었는데, 항상 이 아크 용접기는 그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그 면을 저는 아직도 이렇게 예전에 그 손으로 이렇게 막는 그 구형 면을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도. 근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자동면 쓰세요. 자동면은 태그 작업할 때도 다 그 용접 안 하는 그 순간도 다 보이기 때문에 절대 빛을 볼 일이 없어요. 빛을 볼 일이 없으니까 자동면 꼭 쓰시고 안전장구 꼭 착용하시고 그렇게 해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특히 불똥이 그 튀기면은 주변에 어떤 그 발화가 될 수 있는 그런 물질들이 있는지 없는지 꼭 그걸 확인하시고, 그리고 저도 예전에 그 조립식 건물 지을 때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그 아크 용접 하다가 그 판넬 시공 중인 그 벽판 같은 데 떨어져 가지고 그 불이 난 적도 사실 몇 번 있었어요. 물론 다행히 초도에 금방 꺼가지고 큰 불로 이어지지는 않았었는데, 그래서 저는 지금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불이에요. 그 현장 일하면서 좀 몇 번 그 불나는 일들을 겪어봤기 때문에 세상에 제일 무서운 게 전 불이에요. 지금도 어디서 뭐가 탄내가 좀 난다 싶으면 주변부터 무조건 수색을 해요. 저는 지금도 그게 습관이 돼갖고 그게 트라우마로 남는 것 같아요. 계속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도 항상 용접하실 때는 주변에 인화성 물질 같은 거, 흔히 그냥 우리가 속된 말로 목장갑 아니면 반 코팅 장갑 그런 거에도 불똥이 떨어지면 바로 불이 붙거든요. 근데 안 꺼져요. 한번 붙으면은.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인화성 물질, 휘발유, 신나 같은 거 등등, 페인트 같은 거, 그런 게 주변에 있나 없나 꼭 살펴보시고 그리고 안전하게 작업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아크 용접기 종류하고 또 그 용접봉 종류, 그리고 이제 주의하셔야 될 점 같은 거 그래서 알려드렸는데 이제 도움이 많이 되셨나는 모르겠어요. 근데 만약에 또 더 질문사항이 있으시면요, 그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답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이상 그 오늘 아크 용접기에 대한 설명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맥가이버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